오늘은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흔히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 또 하늘나라라고 하면 아주 멀고 먼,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떤 낯선 장소를 떠올리죠. 그래서 좀 깊이 극단적으로 상상, 상상하시는 분들은 마치 깨끗한 구름이 가득 찬 조용하고 깨끗한 구름 위에 어떤 할아버지 같은 분이 앉아있는 그런 곳으로 하늘나라를 떠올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하늘나라는 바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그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먼저 성경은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묘사합니다. 여러분은 왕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화려한 왕관이 떠오르십니까? 금으로 된 의자, 또 왕이 명령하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 저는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왕이라고 하면 사극에서 봤던 그런 장면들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런 목소리가 떠오르는 거죠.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네, 그런 모습이 떠오르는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그려내는 그런 세상의 왕들과는 전혀 다른 분이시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의 왕, 또 우리가 그리고 있는 세상의 왕처럼 명령으로 지배하는 왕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왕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시는 왕이십니다. 할렐루야이십니까? 이거는 정말 세상에서는 보통 왕들처럼, 세상에서 보는 보통 왕들처럼 우리 하나님을 상상해서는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의 모습을 그려낼 수가 없는, 그려낼 수조차 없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자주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표현하고요. 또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을 요새라고 표현합니다. 호세아 십삼 장 팔 절에서는 어미곰이라는 표현을 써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냥 헷갈리지 않게 딱 한 단어만 사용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설명하면 쉬울 것 같은데, 성경은 왜 하나님을 이렇게 자꾸 비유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비밀이기 때문일까요? 네, 이단 신천지에서 주장하듯이 그 사실을 봉함해서 다른 사람들은 못, 못 알아듣게 하려고 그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걸까요? 아니죠. 성경은 하나님을 은유로 표현하는 것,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의 작은 언어로는 그 크신 하나님을 다 표현해낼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건 마치 내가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 안에 있는 그 넘치는 사랑을 표현하려고 할 때 그냥 사랑해 라는 그 한마디 말로는 결코 내 안에 담긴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다 담아내서 표현해낼 수 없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옛날 가요에 이런 노래 가사가 있죠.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아시나요? 네, 전혀 모르는 얼굴로 하시는데 제가 불러드리면 아시고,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대여. 네, 아시죠? 이제 웃으시네요. <laughs> 네. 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네, 아니 지금 보고 있는데 보고 싶다고 말하는 겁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보고 싶은데 보고 있는데도 보고 싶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대로 진짜, 그런데 진짜 사랑이라는 것은 원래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진짜 사랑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시인들이 괜히 시를 쓰는 게 아니죠. 우리가 쓰는 말, 단어 그 하나로는 그 담을 수 없는 마음들과 생각들을 표현해내느라고 시라는 도구를 통해서 비유로 또 여러 가지 언어들과 표현을 빌려서 더 깊은 뜻을 담아내려고 시를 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누군가가 하나님을 어떤 한 가지 단어로만 표현하고선 그것만 하나님의 모습이다 라고 말한다면, 또 하나님은 세상의 왕들과 똑같이 명령하는 분이다, 그것만이 정답이다 라고 말한다면 정말 어리석은 자여, 크신 하나님 앞에서 그 쥐똥만한 입술을 다물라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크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비유를 사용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을 표현하는 비유 중에서 오늘 이 어미곰이라는 비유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어떤 동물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습니까? 곰입니다. 곰. 그것도 어떤 곰이죠? 어미곰입니다. 어미곰. 곰이라는 동물 자체도 워낙 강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그 곰이라는 단어에 어미, 엄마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어미, 곰. 곰이라는 단어에 엄마가 붙는다? 이거는 그냥 곰이 아니라 정말 그냥 곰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미곰은 어떤 존재입니까? 네, 자기 새끼곰을 얼른 끌어안는 너른 품을 지닌 사랑을 가진 존재요. 반대로 자기 새끼를 위해서라면 자기 온몸을 던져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어마무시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호세아 십삼 장 팔 절에서는 실제로 그렇게 표현하죠. 나는 새끼를 빼앗긴 곰처럼 그들을 만나 그의 심장을 찢겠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우리를 어미곰처럼 보호하시는 왕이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해주고 계신 것이죠. 자, 이번에 하늘나라라는 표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디 계시겠습니까? 저 높은 하늘에 계실까요? 그럼 저 높은 하늘이면 어디일까요? 하늘. 하나님이 하늘 위 성층권에 계실까요? 아니면 더 오존층에 계실까요? 아니면 하늘 그 너머에 있는 우주 공간에 계실까요? 아니면 그 우주 공간 너머 어느 별, 우리가 모르는 어느 별에 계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어떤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시간에 계셔야만 하는 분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계시는 분이시죠. 신학자들은, 아, 신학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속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무소부재라는 말을 빌립니다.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무소부재의 하나님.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어느 시간에나 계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온 세상의 시작을 여신 분이요, 그리고 그 끝을 만들어내실 알파와 오메가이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에 관련한 여러 환상 중에 하나가 바로 에스겔이 본 환상입니다. 에스겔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보좌, 즉 하나님의 앉으신 의자가 이동 가능한 수레처럼 등장하고 표현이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에스겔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불이 번쩍번쩍하고 빛이 사방에서 비치고 얼굴이 있고 날개도 있고 바퀴도 있고 다리도 있다. 에스겔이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 뭐랄까요? 에스겔이 본 것은 마치 요즘 우리들의 가진 이해로 다시 표현해 보자면 약간 무슨 로봇을 본 것처럼. 혹시 여러분 영화 트랜스포머라는 영화 아십니까? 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자동차가 갑자기 멋있는 로봇으로 변신하는 영화입니다. 그런 로봇을 보는 것 같은 느낌으로 정말 신비하게 움직이는 것 그 모양으로 하나님이 앉으신 의자를 에스겔이 표현하고 있죠. 생각해본다면 에스겔이 살았던 때는 자동차도 없었고 로봇이라는 것도 상상할 수 없었을 때였으니까 어쩌면 정말 에스겔은 트랜스포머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자동차 로봇 같은 것을 타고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것을 보고 놀라서 이렇게 표현하진 않았을까 하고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에스겔의 환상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은 보좌에 뭐가 달려있다고 하죠? 바퀴가, 날개가 달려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느 한 곳에 고정되어 있지 않으시는 분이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고 또 어떤 건물 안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환상에, 환상을 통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구나. 아, 그분은 당신들의 백성과 언제든 어디서든 함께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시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을 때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우리 예루살렘에서 완전히 떠나신 건가 하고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나 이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그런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나는 한 곳에 머물러만 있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야. 에스겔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었듯이 내가 앉은 의자에는 바퀴가 달려있지. 한마디로 난 어디든 이동 가능하단다. 그리고 난 너희들과 함께 이동할 거야. 너희가 걷는 그곳에 나도 함께 있어.
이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 그려주신 하나님의 움직이는 보좌와 이 하늘나라라는 표현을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면 우리가 던지는 질문은 이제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 거죠. 이전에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 하늘나라는 어디에 있을까라는 질문에 우리가 머물러 있었다면 이 이후로는 어디냐가 포인트가 아니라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사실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것이고, 이전에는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라는 질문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지금 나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라는 깊은 질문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느 질문에 머물러 계시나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과 어떤 관계 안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놀랍게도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그 관계를 완전히 열어주신 분이 계시죠. 우리는 꿈꿀 수도 없었던, 자격이 전혀 없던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 주시는 문이 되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유일한 문이 되어주신 분이 계시죠. 하늘나라의 문, 하나님을 만난 유일한 문이 되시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네, 맞습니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꿈을 꿉니다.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오고 거기서 천사들이 오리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죠. 꿈에서 깬 야곱은 놀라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 이 얼마나 두려운 곳인가. 여기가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로구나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그때 야곱이 한 말을 그대로 똑같이 가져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진실로 이르시되, 아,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자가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보인다? 예, 사자들이 예, 서커스하는 예, 모습을 상상하면 예, 안 되고요.
아, 한글 성경이 사자로 번역했지만 사자는 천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예수님의 머리 위에서 보게 된다는 말이죠. 야곱이 꿈에서 천사가 왕래하는 하나님의 집을 본 것과 같이 하늘의 문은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을 전해주고 계신 말씀인 것이죠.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우리 예수님이 바로 하늘과 땅이 만나는 유일한 분이고 또한 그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곳이 하늘의 문이라는 선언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오신 예수님과 함께 거할 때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평범한 공간도 바로 그곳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배실에서도 지하철에서도 속도원들과 함께 모여서 담소를 나누며 예배하며 대화하는 그 자리에서도 바로 그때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안다면 바로 그 자리가 곧 하늘과 연결되는 장소인 것이죠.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죠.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런 의미에서 하늘나라 백성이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주님이 되신 사람들, 지금 예수님과 함께 걷는 사람들이 바로 하늘나라 백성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새 것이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 걷는 자가 되었다는 선언이죠. 바로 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끝없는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가 됐고 영생을 얻었고 하늘나라에 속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십니까? 아, 이단 신천지에서는, 제가 요즘 이단 신천지를 좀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이단 신천지에서는 요한계시록의 비밀을, 어, 지식을 알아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먼저 성경 퀴즈를 내서 맞추면 천국에 들어가고, 네, 성경 퀴즈를 내서 못 맞추면 천국에 못 간다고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 답은 교주만이 알고 있는 겁니다. 또 신천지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을 제한해 두는 하나님입니다. 자, 이제부터 요한계시록 퀴즈를 푸는 사람들, 그리고 기성교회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속여서 여기 신천지로 데리고 오는 사람, 다른 사람들보다 실적을 쌓아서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어가야 영생을 얻는다 라고 주장하는 분으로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겨우 그런 좁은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을 몰라도 정말 너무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은 은혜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죠. 거기에 머물지 않고 그 종교단체 교주는 자신의 좁은 생각을 악용해서 그 종교단체에 속한 사람들을 끝까지 발버둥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하늘나라의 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인해서 그 은혜에 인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고, 내가 더 열심히 해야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남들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노력해서 이 교주에게 인정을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그 교주에게 속은 사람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요? 직장도 때려치고 가족도 내팽개치고 내 시간 내 돈을 다 갈아놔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심지어 일반 교회 안에 몰래 들어가서 가면을 쓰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 전도된 척, 거짓말을 하고 들어와서 어떻게 하면 이 교회를 흔들까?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우리 쪽으로 빼낼까? 어떻게 하면 속여서 이들을 데려올까? 라는 생각으로 살게 만듭니다. 그렇게 하는 거짓말, 그런 가면을 쓰고 거짓으로 행동하는 노력과 애씀이 오히려 그 사이비 단체에서는 구원을 위, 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하죠. 어느 정도냐? 일반 교회를 마귀에게 속한 곳 바벨론이라고 부릅니다. 일반 교회 목사님들을 거짓 증거자라고 말하고 심지어는 개돼지라고 부릅니다. 마귀에게 속한 곳 바벨론인 기성교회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신천지로 빼내와야 한다고 가르치는 거죠. 아니, 여러분, 종교를 넘어서 생각하더라도 사람과 사람이 만난다는 것은 서로 진심으로 만나고 나눌 수 있다는 그 마음, 그 신뢰가 가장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신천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이유는, 거짓 가면을 쓰고 거짓말을 하면서 다가가는 이유는 상대방을 속여서 자기가 구원받기 위한 도구로, 나 영생을 얻기 위한 도구로 삼기 위해서 다가온다니.
진짜인 척 진심인 척 하면서 거짓말로 살아야 한다니, 이 얼마나 불안한 인생이요, 또 얼마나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들인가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거짓말을 잘해야 하고 철저히 거짓 가면을 쓰고 다른 사람들을 잘 속이고 일반 교회에 잠입해 들어와서 사람들을 속이고 넘어뜨리고 그렇게 교회를 차지해야 하는 것이 자신들이 믿는 신의 사랑을 받기 위한 행동이라고 믿고 있다니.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의 넓이를 고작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 안에 갇혀서, 그 문자 안에 갇혀서 제한을 두고 있다니, 정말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 슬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그런 사이비교조 할아버지의 철없는 생각에 정말 말이 안 되는 억지 해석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한 사람이 풀이해낸 작고 좁은 정답 속에 가둬둘 만한 존재가 아니신 것이죠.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 우리의 이성적인 생각, 사랑받을 만한 짓을 해야 사랑받을 수 있다는 우리의 당연한 이치로는 도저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를 잴 수도 제한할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우주의 하나님이시면서도 먼지 같은 지구에 사람으로 오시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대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우리를 정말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그것도 모자라서 아예 우리 안에 오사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그분은 우리가 쓰고 있는 거짓 가면을 오히려 산산조각 내려 해주시는 분, 가면 뒤에 있는, 가면 뒤에 쓰고 있는 우리의 상처 입은 얼굴을 싸매주시려고 하시는 분, 자격 없는 탕자를 나를 위해서 달려와서 우리를 와라 끌어안아 주시는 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가지신 사랑의 넓이의 총량은 얼마나 되십니까? 혹시 그분의 사랑의 크기가 우리가 쓰고 있는 문자로 제한하고 쓰여진 숫자로 제한하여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좁은 상자 속에 들어가 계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그 사랑은 정말 한이 없으시며 우리의 생각으로는 제한할 수가 없으며 어쩌면 지금도 우주가 사방으로 계속 커져나가고 있듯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도 더 커지고 있어서 우리가 결코 측량할 수 없다고 믿으십니까? 혹시 어떻게든 거짓말을 잘해 속여야만 신에게 인정받고 신이 그려놓은 제한선을 통과해내야만 겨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흘러 넘쳐버렸고 나의 발버둥, 나의 노력이 아니라 자격 없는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우리를 먼저 끌어안고 있다고, 그 증거가 이미 십자가에서 증명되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참된 십자가 신앙이란 남들이 모르는 것을 더 많이 아는 것, 남들보다 더 많이 달성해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런 자격이 없음을 더 분명히 자각하는 것입니다. 참된 기독교 신앙이란 자격 없는 나를 안아버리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말 못할 은혜에 잠기는 것이요, 그 은혜에 잠겨서 더 깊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하나님을, 그 사랑의 예수님을 더욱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십자가 신앙이고 그것이 바로 참된 기독교 신앙이죠. 여러분, 그런 은혜 속에 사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명령으로 지배하시는 왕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사랑으로 끌어안으시는 겸손의 왕이십니다. 새끼를 위해 온몸을 던지시는 어미곰과 같은 존재이십니다. 또 그분은 움직이십니다. 아기 곰들인 우리가 움직이는 곳으로 함께 이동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말이죠. 성경의 비유, 그것은 남들은 못 알아듣게 봉함돼서 어떤 한 사람만 풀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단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뜻을 더욱더 풍성하게 전해주시려고 사용하신 많은 표현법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정답 맞추기 게임, 나를 속이고 나를 감추고 속여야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끝없는 사랑 안에 가면을 벗어내는 삶, 자유함 속에서 그 넘치는 사랑 속에서 숨쉬는 삶입니다. 십사만 사천 같은 문자적인 숫자에 특정 교주나 비밀 지식에 그 크신 하나님을, 그 크신 은혜를 억지로 꾸겨 넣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이해를 넘는 은혜, 그 전적인 사랑, 이미 열린 하늘문, 바로 예수님 안에 하늘나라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여러분, 두려움이 아닌 사랑으로, 율법이 아닌 은혜로, 비밀 지식이 아닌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사는 사람, 우리가 쓰고 있는 가면을 다 부숴버리시고 던져버리시고 벗기시는 자유를 주시려는 사랑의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 바로 지금 오늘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나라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